안녕하세요. 갑상선 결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갑상선 결절이라는 말을 들으면 걱정부터 하시는데요. 사실 대부분은 양성입니다. 갑상선 결절은 갑상선에 생기는 혹을 말하는데 5% 정도의 비교적 흔한 질환입니다. 쉽게 말해 100명 중 5명 정도는 갑상선 결절이 있다는 거죠. 그렇다면 이 갑상선 결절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? 핵심은 초음파입니다. 갑상선 초음파 검사를 통해 결절의 모양, 크기, 내부 특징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TI-RADS라는 점수 체계를 사용해서 악성 가능성을 평가합니다. TI-RADS 점수가 높을수록 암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점수를 기준으로 바늘생검, 즉 FNA라고 불리는 조직 검사가 필요한지 결정하게 됩니다. 여기서 잠깐, 갑상선 결절이 생기는 원인은 뭘까요? 요오드 섭취와 관련이 깊습니다. 요오드가 과다하거나 결핍되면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고 자가면역 질환 역시 갑상선 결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갑상선 결절은 특별한 원인 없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행히도 대부분의 갑상선 결절은 특별한 치료 없이 관찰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첫째, 과도한 건강보조식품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. 특히 해조류 추출물이 들어간 건강보조식품은 요오드 함량이 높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둘째, 목소리가 갑자기 쉬거나 음식을 삼키기 어렵거나 결절이 빠르게 커지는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전문적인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이러한 증상들은 악성 결절의 가능성을 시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갑상선 초음파로 보이는 양성 결절과 악성 의심 소견을 비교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초음파 이미지를 통해 갑상선 결절의 특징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갑상선 결절은 대부분 양성이지만 정기적인 검진과 관찰을 통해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